이곳이 이제 동경역입니다. 동경역. 도쿄역이죠, 도쿄역. 예. 아, 이제 오늘은 이제, 어, 마지막 날 귀국하는 날인데, <clears throat> 아, 이제 모처럼, 음, 이제 여행자 모드로, 아, 오늘은 이제 비즈니스 데이가 아니라 여행자 모드로 한번 도쿄 황궁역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궁인데 이렇게 고층 건물이, 아, 공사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종묘 가지고 말이 많은데 하여튼 정치인들은 아, 참 마음에 안 들어. 황궁의 에, 이렇게 전경이죠. 어, 근데 바로 건너편에 이렇게 초고층 빌딩을 짓고 있어요. 아, 지금 이 서울시 종묘에 그 어떤 건축과 관련해서 정치인들이 예, 말이 많은데, 아, 진짜 언제서부터 조선을 그렇게 위했다고. <laughs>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자, 서로 잘 되는 쪽으로 이렇게 모색을 해야지. 자, 일본은 왜 이 황궁 앞에 이렇게 멋진 건물들을 많이 지어놨을까요? 자, 경기를 활성화를 해야죠. 경기. 관광객들을 더 유입시키고. 자, 아, 삼십오 년 전에 제가 일본에 첫 해외여행지가 일본 도쿄였는데, 그때 이제 쌍용화재 입사 초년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오 년 만에 아, 이 황궁을 다시 옵니다. 황궁. 예, 황궁은 아, 도쿄역 인근이고, 아, 많은 관광객들이 어, 찾는 곳인데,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어, 역시 그 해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 이 황궁을 오면서 느끼는 점은 이제 보면 이렇게 그 성을 가운데 두고, 어, 호수, 그죠? 호수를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얼마나 긴자들이 <laughs> 날고 기었으면, 아, 이렇게 호수를 가운데 두고 궁을 지었을까. 에도 시대 때 지었던 건물이죠, 이게. 네. 이제 도쿄에 있는 황궁, 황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 도쿄 시내 전경을 볼 수가 있죠. 되게 고층 건물들이 황궁을 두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는 뭐 다 보인다는 얘기죠. 삼십오 년 만에 <coughs> 제 일본의 첫 그 관광 여행이었죠. 아, 쌍용화재 다닐 때 왔던 황궁을 삼십오 년 만에 다시 찾습니다. 물론 일본은 뭐 수십 번 왔지만 이렇게 황궁을 그 이후로 안 온 것 같은데, 아, 요번에 돌아가는 날 한번 다시 와봅니다.